저는 지금 복귀하려고, 회사로 복귀하려고 전철역에 왔어요. 짜라란, 이제 복귀할 거예요. 좀 이따 봐요. 안녕.
바뀌었네, 이게. 고깃집으로.
아, 예, 여기 빕스가 바뀌고 고깃집으로 됐습니다.
네, 빕스가,
어, 맞아.
네.
네, 바뀌었네.
예. 예.
전용식당으로 바뀌었구나.
예, 그렇습니다, 기사님. 아마 일 층에는 고기를 살 수 있고 이 층에는 식사를 할 수 있는 홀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전용식당이 시키면 갖다 주는데.
아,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복 많이 받으세요.
네?
<laughs> 오늘까지 딱 인사한 날이요.
아, 그렇습니까?
보름,
우와.
아, 아, 맞다.
보름.
여러분, 오늘이
새해 인사는 보름까지만 딱 하는 거야.
정월 대보름. 음.
빨리 인사해주세요. 새해 인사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쿠키 여러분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지금 택시 타고 어디 가죠?
아, 밥 먹으러 갑니다. 영화도 볼 겸. 영화 뭐 보죠? <laughs>
<laughs> 그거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이따 뵙겠습니다.
안녕. 순씨? 뭐 사셨죠?
아, 예?
뭐 사셨죠?
뭐 사셨냐고요?
네.
나초인데 치킨도 좋아해서 치킨 나초 샀습니다.
방금 고기 먹지 않았나요?
아, 방금 고기 먹었어요.
잠깐만. 무슨 열이죠? 사관이네요. 네. <clears throat> 아이스티 하나 샀어요.
맞아요. 왜냐면 캐러멜 팝콘이 없어서.
안 돼.
네, 캐러멜
우리 순씨 이제 영화 보러 갑니다. <laughs> 네?
다음에 뵐게요.